제가 투표하는 이유는 우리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입니다. 당장은 어려운데 그래도 차곡차곡 쌓여가면 조금 조금씩 세상이 나아질 거고, 나아진 세상에서 아이들이 조금 조금씩 지금보다는 나은 조건에서, 나은 현실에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서요.
내가 마음에 드는 일꾼을 찾는 거죠. 국가에서 나한테 준 권리, 저 하나의 그 의무잖아. 의무는 맞춰야지.
정치가 너무나 혼란스러워서 새로운 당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.
내가 투표하는 이유는 정부가 너무 막 나가는 것 같아가지고 약간 좀 브레이크 좀 잡아줄 사람이 필요해가지고 그래서 투표하는 겁니다.
제가 투표하는 이유는 부당한 일이 일어나지 않게 막기 위해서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학과 폐과 통보를 받아서 이게 부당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일을 막기 위해서 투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내가 투표하는 이유는 안정적인 일자리 때문이고, 안정적인 일자리가 확보가 돼야 제 소중한 가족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제가 투표하는 이유는 사회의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는 정치인들이 신인이 발굴되는 것을 바라는 측면에서 투표를 하러 갑니다.
제가 투표를 하는 이유는 해야 하는 일이니까 안 하는 것보단 나으니까 하러 가는 것 같아요. 딱히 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더라도 투표, 투표율이 많이 낮기도 하고 젊은 사람들 그러니까 무효 투표라도 네, 하는 게 낫지 않나라고 생각해서. <laughs>
음, 저희 손주들이요, 음, 밝은 미래하고 따뜻한 미래를 만들어주고 싶어서 투표하는 것 같아요. 요즘 어린아이들이 너무 위험에 많이 노출된 것 같아서 그건 어른들의 몫이라고 생각을 해서요.
지금 젊은 세대들 더 좋은 일자리 일할 수 있고 그다음에 더 좋은 사회에서 대우받는 사회 만들기 위해서 투표하는 것 같아요.
제가 투표하는 이유는 정치인들이 청년들의 목소리를 좀 더 귀 기울여 줬으면 좋겠어서, 청년들의 투표율이 높아지면 앞으로 출마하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청년들의 목소리에 더 기울여서 더 좋은 공약을 내주실 것 같아서.
제가 투표하러 가는 이유는 그 생명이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고 싶어서예요. 재작년에 그 진도 앞바다에서 삼백 명의 아이들이 바다 아래에서 목숨을 잃어갔었죠. 근데 사람 목숨도 신경 쓰지 않는 그런 사회가 그 어떤 다른 생명에게도 신경을 쓸까요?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의식적으로 깨어있는 정치인들, 제도권에 있는 분들에게 투표를 하기 위해서 저는 투표장에 나갑니다.
사 년에 한 번 국민이 주인 되는 날입니다. 그 주인 되는 날, 어, 국회의원들이 어, 주인을 제대로 사 년 동안 모실 수 있게끔 주인으로서 투표했으면 좋겠습니다.
비가 오나 눈이 오나 투표는 꼭 하거라. 어디 찍는 건 내 간섭 않지만은 투표는 해야 한다.
왜요?
국민이 한 사람으로서 해야지 당연히.
네.
국, 국가의 국민이라면 투표는 꼭 해야 합니다.
너무 불평불만만 하지 말고 그냥 되든 안 되든 그냥 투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. 자, 자기가 원하는데. 그래, 그러고 나서 뭐 불만을 말해야지 그냥 투표도 안 하고 무조건 뭘 해달라는 거야.
먼저 투표장에 가는 것부터 시작하면 어, 거기에서 정치와 투표와 선거와 그리고 어, 우리나라 살림을 결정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.
투표를 함으로 해서 국민의 어떤 주권을 찾는다고 얘기를 하는데, 그거보다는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는 측면에서 더 인재를 뭐 발굴한다, 뭐 이런 측면이 더 있으니까 투표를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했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
투표하러 가자, 친구들아.
꽃도 너무 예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좋은 봄날에 그러니까 나들이 하는 즐거운 마음으로 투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, 우리 다 같이 투표합시다.
<laughs>
만약에 저희 나라가 더 좋은 나라가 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은 그 시간에 투표를 하기 위해서 후보자들에 대한 공약이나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더 한번 조사를 해보고 굳이 뽑을 사람이 없다면 가서 무효표라도 던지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
투표하러 갑시다.
이십 대 분들도 충분히 투표를 통해서 나라를 바꿀 수 있다고 그래서 투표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투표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당신이 버린 한 표가 나중에 본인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. 지금 괜찮을지라도 나중에 피폐한 삶으로 돌아온다라는 거를 꼭 염두하시고 시간 조금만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